라타로TV는 비전적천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천칠백 개 이상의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아마존에 가셔서 책 구경하시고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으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역점에 관해서 아시는 분들이 주역점 카드만을 원하는 경우가 있어서 주역점 카드를 팔고 있습니다. 아마존에 가서 책 구경하시고 교보문고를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 책 구경 아마존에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배우 이선균, 마약 관련 혐의로 지금 수차례 조사를 받았던 이선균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선균의 사주는 을묘 무인 정미입니다. 수가 없고 금도 없습니다. 수가 없다는 것은 무관사주, 관성인 수가 없으니 무관사주이고 금이 없으니 무재사주입니다. 아내가 있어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을묘 무인 정미. 공망을 보면 바로 인묘대운으로 을목, 묘목, 인목이 모두 다 공망이라 인성이 없습니다. 결국에 이 사주에서 보이는 것은 물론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시주를 모르는 상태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무관, 무재, 공망인 사주라 인생이 허망하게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 삼구대운, 갑술대운의 끝자락에 있었습니다. 만 사십팔 세로 사십구 세가 아직 되, 되지 않았으니까 술운에 있었는데 술미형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천이십삼 년 정계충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대단히 안타까운 모습입니다.